비 쏟아지는데도 불구하고 아랫동네로 끙아하러 갔다 온 진태가 흠뻑 젖었습니다. 진태를 체포해 다라이에 놓고 몸을 쭉쭉 짭니다. 최후의 한 방울까지 짠 후에 이렇게 귀하게 모은 물을 들이킵니다. 단백질이 포함된 천연수입니다. 야생의 삶이란 이런 것입니다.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야생의 삶에서는 자급자족을 해야 합니다. 마트 가서 돈만 주면 손에 쥘 수 있는 삶과는 다릅니다. 야생의 삶에서는 자연에서 나오는 재료를 이용해 도구를 만들어서 사용해야 합니다. 나뭇가지와 거미줄을 이용해 사냥을 위한 활을 제작합니다. 들짐승을 잡기 위해 이보다 좋은 도구는 없습니다. 표범은 사냥을 하며 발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풀잎의 흔들림도 없게 조심스럽게 움직여야 합니다. 구름 위를 밟고 지나가는 것 같은 가벼운 걸음을 해야 합니다. 두 시간의 매복 끝에 사냥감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서로의 목숨을 건 사투가 벌어집니다. 나의 형제여, 고맙다. 이제 너의 영혼은 자연으로 돌아가지만 너의 육신은 나의 양식이 되리라. 우리는 이렇게 자연에 대한 경외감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하여간 그렇게 사냥감을 짊어지고 가벼운 마음으로 하산한 집이 산자락이다 보니 오만 벌레들이 눈에 띕니다. 이건 도대체 어떻게 보면 공작같이 보이고 목도리 도마뱀같이도 보이고 태어나서 생전 처음 보는 곤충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이런 곤충들은 조금 귀찮을 뿐 별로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함께 살아야 할 운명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온 초기 노래기 등의 벌레가 하루 자고 일어나면 백 마리 넘게 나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직접적인 해를 끼치는 것이 아니기에 빗자루로 쓸어서 인근 풀숲으로 방생을 해줬고 녀석들은 다시 집으로 들어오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을 하니 이제 녀석들도 지쳐서 더 이상 눈에 띄지 않습니다. 진태 밥그릇에 개미가 끼는 것도 문제입니다. 직접 해를 끼치는 것이 아니기에 입으로 불어서 쫓아보내도 개밥 냄새를 귀신같이 맡고 다시 달라붙습니다. 명반을 사다가 뿌려봤으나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하여 적군이 못 들어오게 해자를 파서 물을 채웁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노력해서 안 되는 일은 없습니다. 이렇게 하여 개밥이 강탈당하는 것을 막을 수 있... 진태 모기장으로 기어들어오는 벌레도 문제입니다. 어느 틈으론가 들어오는 벌레들을 손으로 일일이 잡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한두 마리가 아니고 잡다가 눌려 죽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안전하게 채집해서 자연으로 방생하기 위한 벌레 빨아들이는 장비가 필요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진공청소기를 구입했습니다. 육천 원짜리입니다. 조립식입니다. 이십 분의 사투 끝에 완성했습니다. 시험 운행을 합니다. 모터를 거꾸로 달았습니다. 다시 해체 조립해서 실전에 투입합니다. 빨아들이는 건지 중력에 의해 떨어지는 건지 알 수 없습니다. 자, 이런 벌레들은 함께 살아야 할 동반자로 여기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모기입니다. 진태의 소중한 피를 빨아대는 통에 그 한 방울의 피를 채우기 위해 게사료 한 주먹이 더 들어가고 그 때문에 제 주머니가 계속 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기 때문에 진태는 이미 일 년 넘게 매달 사상충약을 복용하고 있고 모기 방지 목걸이, 모기 스프레이, 목초액을 쏟아부었고 계피를 빻아 진태의 몸과 집 주변에 뿌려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기장을 설치하고 이중문을 대고 천을 촘촘히 대기까지 했지만 모기의 공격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진태 모기장 검사를 하는데 또 두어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모기장 입구 천 사이를 막아서 거의 틈을 없게 만들었는데도 그 미세한 틈을 뚫고 또 들어가서 진태 피를 빨아먹은 것입니다. 녀석들은 끊임없이 학습을 하기 때문에 웬만한 전략을 세워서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비장의 무기 거북선을 제작합니다. 이 거북선의 구조는 그 안에 모기향을 비우고 한쪽 입을 열어 모기향이 진태에 들어가는 현관 통로에 뿜어지게 하는 장치입니다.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릅니다. 이렇게 하면 모기들이 진태 피를 빨아먹으려고 현관으로 들어가다가 가득한 모기향에 질식해 숨지게 되는 것입니다. 드디어 적을 퇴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진태가 거북선 입에서 연기 뿜어지는 것을 보고 무서워합니다. 두려움이 얼굴에 그대로 서려 있습니다. 그 표정이 흡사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을 접한 왜군들의 모습입니다. 왜군들이 거북선 보고 저꼴이었다는 것을 상상하니 통쾌하기 그지없습니다. 진태는 두려움에 떨며 현관 입구 근처로도 갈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실패입니다. 모기향 한 박스 또 날아갔습니다.
하여 이번에는 홈매트를 사다가 끼웁니다. 연기가 안 나니 진태가 안심하고 모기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모기는 냄새 때문에 모기장 안으로 못 들어갑니다. 다음날 아침에 보니 모기장에 모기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 성공입니다. 그간 진태와 집사를 괴롭힌 모기와의 전쟁에서 일단 승리입니다. 모기 때문에 빚어졌던 그간의 불안과 공포에서 잠시 한숨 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대수롭지 않게 모기를 때려잡지만 사실 모기는 무서운 짐승입니다. 모기가 얼마나 공포스러운 존재인가는 전세계 사망 원인표를 보면 압니다. 모기에 의한 말라리아로 한 해 칠십만 명이 죽습니다. 이는 전세계 살인으로 인한 사망자 수의 두 배입니다. 이 말은 지구인들은 살해당할 확률보다 모기 때문에 죽을 확률이 두 배 높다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 모기들은 말라리아를 옮기지는 않지만 지구적으로 보면 모기는 공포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특이한 사실은 전세계 테러로 죽는 사람이 삼만 명이라는 것입니다. 모기에 의한 사망자의 이십분의 일 수준입니다. 또한 테러로 죽는 사람보다 불나서 죽는 사람이 그 네 배가 많고 알코올 중독으로 죽는 사람이 다섯 배가 많으며 익사해 죽는 사람이 일곱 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테러에 대한 공포 때문에 두려움에 떨며 북한이 미사일 공격해올까봐 밤잠을 설치기는 하지만 불이 날 공포, 술 먹고 죽을 공포, 익사해 죽을 공포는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스레인지에 음식을 해먹고 술을 즐기며 물놀이를 합니다. 또한 테러보다는 임산부 사망률이 열 배가 높고 자동차 사고로 죽을 확률이 오십 배가 높으며 설사로 죽을 확률이 육십 배가 많고 암으로 죽을 확률이 삼백 배가 높습니다. 따라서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심각히 침해하는 테러 방지법을 통과시키는 것보다는 임산금지법, 자동차 사용금지법을 제정하고 설사청을 설립해서 설사로 인한 사망자를 줄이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해야 할 것이며 암을 유발하는 유전자 조작 식품이나 송전탑이나 플라스틱의 사용을 금지시키는 것이 더욱 현명한 처사일 것입니다. 임신, 자동차, 설사병, 암은 테러보다 인간에게 열 배, 오십 배, 육십 배, 삼백 배 더 해롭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유독 우리는 테러의 공포감을 느낍니다. 왜 이렇게 실제 위험과 공포감 사이에 괴리가 빚어지는 것일까요? 사망률에 비례해 불안과 공포를 느끼면 되는데 왜 이런 괴리가 생기는 것일까요? 그것은 언론 때문입니다. 미국의 사망 원인 분석과 언론기사 분석을 나란히 놓은 표입니다. 살인에 의한 사망은 밑에 보일랑말랑할 정도이고 테러에 의한 사망은 아예 축도 끼지 못합니다. 그런데 언론 보도 내용은 테러 관련한 내용이 삼십오 퍼센트이고 살인 관련한 내용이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테러와 살인 이 두 가지 내용으로 언론기사의 반절이 넘습니다.
언론에서는 설사로 인해 사망했다, 밥 먹다 목에 걸려 질식사했다는 기사를 써봤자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지니 끊임없이 이러한 불안과 공포를 자극하는 기사를 써내서 사람들의 관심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불안과 공포야말로 인간을 본능적으로 잡아끄는 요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언론에 의해 불안과 공포를 자극받은 결과 현실과 인식의 괴리가 빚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동물에 의한 사망 원인표를 보면 명확히 드러납니다. 매해 상어는 전 세계에서 네 명 남짓한 사람을 물어 죽입니다. 지난 백 년간 한국에서 상어에 물려 죽었다고 공식 집계된 사람은 총 여섯 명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해수욕장에 상어 지느러미 같은 것이 보였다고 하면 공포에 떨고 해수욕장이 폐쇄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눈앞에 나타난 상어에게 물어 죽여달라고 굿을 해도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상어에게 물려 죽을 가능성보다는 개에게 물려 죽을 가능성이 사천 배 더 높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상어에 대한 이러한 과도한 공포감을 가졌을까요? 영화 조스 때문입니다. 대히트를 친 이 영화는 상어가 인간을 사냥하는 것이 취미인 것으로 묘사되어 있는데 이 한 편의 영화를 보고 사람들의 근원적 공포감이 비정상적으로 증폭했던 것입니다. 상어보다는 벌이 열 배는 더 많은 사람을 죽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벌은 하찮게 보이고 상어는 무섭게 보이는 편견 때문에 벌이라는 제목의 공포영화는 만들어지기도 힘들고 만들어도 본전 뽑을 가능성은 없는 것입니다. 일례로 진태를 보십시오. 녀석은 집사 주머니를 털어가고 갖은 사건 사고로 집사 피를 말리는 흉악한 날강도로 저의 수명을 단축시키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무장 강도보다 더 무서운 존재가 바로 진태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유튜브를 통해 진태를 귀여운 강아지로만 여기고 있습니다. 현실과 인식의 괴리인 것입니다. 좌우지간 우리가 느끼는 불안과 공포가 실질적 위험과 별 상관없는 것은 언론, 미디어, 문화를 통해 끊임없이 왜곡이 일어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조직과 집단, 언론, 유튜브 등등에서 우리의 불안과 공포를 자극하는 이야기가 쏟아져 나올 때 우리는 그에 자동적으로 반응해서는 안 됩니다. 불안과 공포는 유난히 흡착력이 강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정신에 침투하여 우리를 휩쓸어가기 때문입니다. 특히 어떤 이슈와 가치를 전파하려는 집단이 그러한 불안과 공포를 자극하는 경우를 우리는 흔히 보게 됩니다. 과거로부터 보수 세력들은 북한의 폭격설, 간첩사건 조작 등을 통해 그러한 불안과 공포감을 자극해왔는데 다양한 이슈와 가치를 전파하려는 집단이 도에 넘게 불안과 공포를 자극하여 자신들의 이슈를 퍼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헤게모니의 홍수 속에서 만들어진 불안과 공포로부터 실질적 현실을 분간해내지 못하면 우리는 그 불안과 공포가 이끄는 가상의 세계 속에 표류하게 됩니다. 구천을 떠도는 영혼처럼 말입니다. 현실과 인식이 괴리돼 붕 뜬 정신으로 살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불안과 공포를 극복하는 현명한 정신을 갖춰야 합니다. 언론에서 혹은 유튜브에서 페북에서 또는 친구들이 어떤 불안과 공포를 자극하는 얘기를 막 쏟아낸다면, 그래서 조바심과 두려움이 밀려온다면 하여 그에 떠밀리듯 어떤 주장을 하게 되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면 그 일을 즉시 관둬야 합니다. 이미 정신이 길을 잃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때일수록 언론, 유튜브, 페북, 친구를 멀리하고 스스로의 평정을 되찾은 후에 조바심과 두려움을 극복하고 어떤 일을 판단해야 합니다. 바쁠수록 돌아가라는 얘기는 그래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그 불안과 공포에 떠밀려가면 서로 끊임없이 남 탓하고 할퀴며 세상을 향해 손가락질만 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가 마주한 상대, 우리가 마주한 상황이 무서운 것이 아니고 불안과 공포에 휩쓸려가는 우리 자신의 무지야말로 진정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불안과 공포, 감정의 휩쓸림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서는 떠나야 합니다. 홀로 생각하고 홀로 판단하고 홀로 실천하고 홀로 결정하고 홀로 그 결정에 대한 책임을 지는